뽕자리야, 뽕자리야. 자리야 재웠어. 깨우지마. 아, 어떤 새끼가 깨웠어. 아! 로드 던진다. 로드 잡아요. 로드, 로드. 재울게, 재울게. 재웠어, 재웠어, 재웠어. 아! 윈스턴 궁 썼어요. 윈스턴 재웠어. 깨우지마, 깨우지 아니, 루시오 씨.
이걸로 공지어. 아이고, 하나 잘렸다.
이거 그냥 한번 빼죠. 로드 재웠어요. 로드 재웠어. 뭐야, 뭐야. 어떤 새끼야. 어떤 새끼가 깨웠어!
아, 근데 쟤네 파라 나오면 끝장이잖아.
로드 제 팀보 나갔다. 아, 진짜 저 새끼 뒷바라지 해주기 존나 힘들어.
나갔어, 쟤네 나갔어.
좀만 뭐라고만 해도 한조하질 않나. 개새끼. 아, 형님 오셨어요?
다시 들어왔어, 다시 들어왔어, 다시 들어왔어.
팀보 왜 나갔어요? 지는 줄 알았잖아요. 화이팅, 화이팅! 로제니만 잘하면 이길 수 있어요. 화이팅! 윈스턴 뒤쪽, 뒤에 윈스턴, 뒤에 윈스턴. 윈스턴 남은다. 지켜줘. 힐러 지켜줘. 지켜주세요.
아, 열심히.
윈스턴 궁! 나 지켜줘! 지켜달라고 개들아! 지켜줘! 힐러 지켜!
위에 2층 솔져 있어, 솔져.
아!
응?
아, 이걸 안 돼! 아, 이걸 줘. 나 진짜 잘했는데 이번 판. 여러분 그거 아세요? 냄새 유튜브를 구독한 사람들 중에 98%가 얼굴이 잘생겼고 남자일 경우 키가 180 이상이고 여자일 경우 30빰칠 정도의 엄청난 외모를 가졌고 놀랍게도 100%의 확률로 콧구멍이 두 개가 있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결론은 구독해주세요.